요즘 여러분 요게 대세죠. 밀키트. 키트 많이 들어봤죠? 자, 여러분들 키트는요. 특히 밀키트는 meal이 음식이잖아요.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키트, 어떤 장비나 용구를 세트로 모아놓은 걸 우리가 키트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 meal kit라고 하죠. meal kit. 장비의 세트, 용구의 세트를 의미하니까 잘 외워주시고요. 이거 우리 어렸을 때부터 많이 했지. Head, shoulder. 그 다음에 어디예요? Knee, toe, knee, toe 이렇게 됐죠. Head 머리, shoulder가 어깨, 그리고 knee는 어디다? 무릎을 의미합니다. 여기는 왜 knees가 됐죠? 무릎은 한쪽이에요? 두 쪽이에요? 두 쪽이죠. 그래서 knees가 되는데 우리 요즘 여성분들 knee socks라고 해서 무릎까지 올라오는 socks가 요즘 또 대세죠. Knee socks 할 때도 knee, 무릎이라는 단어를 쓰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Dark Knight. 여러분들 Dark Knight에서 night 이거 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다. 그거 아니에요. Knight가 밤 말고 그때는 K가 없어야 돼. 근데 night 여기 K가 있는데 kite 이렇게 발음하면 안 돼요. Knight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 이 Dark Knight 할 때 knight가 뭐다? 기사죠. 기사. 중세시대의 기사를 우리가 knight라고 한다라는 거 챙겨두세요. 라벨을 붙인다 아시죠? 라벨은 이제 name tag 같은 거에 태그 붙이는 건데 라벨을 이제 꼬리표 같은 걸 이제 라벨이라고 하니까 정리하시면 되고요. Labor 하면은 노동이죠. 그래서 Labor Day 노동의 날도 있죠. 그래서 labor 하면은 뭐다? 노동이고요. Laboratory 여기도 labor죠. 여러분들 그 노동하는 장소 중에서 강도가 높은 것 중에 하나가 어디죠? Lab이죠. Lab 실험실. Lab은 뭐의 줄임말이다? Laboratory 요거의 줄임말이다. Ladder 여러분들 ladder는 뭐다? 사다리를 의미하죠. 챙겨주시고요. Lamb이랑 lamp랑 다릅니다. 프 이렇게 파열음으로 끝나면은 램프 등을 의미해요. 진짜 우리 불에 있는 그 램프나 등. 자, 근데 lamb 하고 끝나면요 양을 의미해요. 근데 특히 어린 양을 의미해요. 그래서 우리 양고기에는 여러분들 두 가지가 있잖아요. 1년 이하의 어린 양고기는 lamb, 그 다음에 1년 이상의 약간 맛이 질기고 이런 고기는 mutton이라고 나눠지니까 lamb, mutton 구분하시고 일반적인 양은 우리가 뭐라고 하죠? sheep이라고 하죠. sheep. 자, 우리 가끔씩 독해 수업하다 보면은 그림, 회화에 관한 글이 나오는데 이 그림 이야기할 때 요 세 가지는 알아두자. 일단 land가 뭡니까? 땅이고요. scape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땅에서 보이는 거 이런 게 풍경이죠. Landscape. 자, 그래서 landscape가 풍경이기 때문에 의미가 확장돼서 회화에서 우리 그림 이야기할 때는 landscape 하면은 풍경화를 의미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풍경화뿐만 아니라 portrait 들어봤죠? Portrait는 뭐죠? 초상화를 의미해요. 자, 근데 우리 그림을 그릴 때 어떤 정지되어 있는 물건을 그리는 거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죠? 정물화라고 하죠. Still이요, still. Still이 정지된이에요. 그래서 still life에는 정물화라는 뜻이 됩니다. 풍경화, landscape, 초상화, portrait, 정물화, still life 이렇게 구분이 되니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1번 레인, 2번 레인. 우리 경기할 때는 그 선수가 가는 그 길을 우리가 lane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 lane이라고 하면은 도로 있잖아요. 차선, 특히 차선 같은 거를 lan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lane이라고 하면 길이나 도로를 의미할 수 있다. 정리하시고요. Language. 선생님이랑 많이 했죠? Language는 언어다. 우리 노트북 이러잖아. 노트북 이러면 외국인 친구는 못 알아먹어요. 노트북은 공책을 의미하죠. 여러분들 노트북 할 때 laptop이라고 해야 돼요. 왜냐면은 노트북은 우리 무릎 위에다가 올려놓고 편하게 쓸 수 있죠. 그래서 lap이 무슨 뜻이 있다? 한 바퀴나 무릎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이 lab은 뭡니까? Laboratory. 이건 실험실이었고 이 lap 하면은 뭐다? P로 끝나면 한 바퀴나 무릎을 의미했어요. 그래서 랩탑, 노트북은 laptop이니까 lap 무릎이라고 알아두시고 laundry, 노량진에 가면은 여러분들 빨래방 이름이 더 런드리야. 그래서 the laundry, laundry는 뭘 의미한다? 세탁이나 세탁물을 의미합니다. 법은 모르면 안 되지. 우리 행정법을 administrative law라고 하죠. 그래서 law 하면은 법이니까 로스쿨 알고 있죠? 로스쿨. 그래서 law 하면은 법이고 lawn 여러분들 잔디밭이죠. 잔디밭. 이 n이 붙으면은 잔디밭이 되니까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냥 law school 할 때 law는 법이지만 lawn 이라면은 뭐가 된다? 잔디밭. 이렇게 외워주세요. Law 착하세요. Law. ER은 하는 사람. Lawyer는 뭡니까? 법을 하는 사람이니까 변호사가 됐죠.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여성분들 머리 스타일 중에 하나가 layered cut이랍니다. Layered. 이렇게 층층층층 층내져 있는 컷. 그래서 layer는 뭘 의미한다? 층이나 단계를 의미한다. 렌트라고 들어봤죠? 렌트는 일반적으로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뭔가를 빌릴 때는 렌트를 써요. 리스라는 거는 장기간적으로 차를 대여할 때 법인 회사 차 대부분 리스 많이 하잖아요. 우리 부동산 있잖아요. 이런 임대차 계약은 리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리스는 좀 긴 기간의 어떤 계약을, 특히 임대차 계약을 리스라고 한다. Leather가 뭐죠? 가죽이었어요. 최근에 이제 2022년 FW 시즌에서 뭐가 유행했었다? Leather jacket, leather skirt, leather 가죽을 사용한 여러 가지 제품이 많이 나왔는데요. Leather가 뭐다? 가죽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여러분들 저는 선생님 목표는 이거야. 공시계의 레전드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레전드 이러면은 우리 뭔가 맛있을 때도 레전드야 많이 하죠? 전설 아실 거고요. 레저, 우리 레저 스포츠도 많이 들어봤을 건데 레저는 뭐다? 여가를 의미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Liberty 이러면은 여러분들 자유를 의미해요. 자유는 영어로 뭐라고 한다? Liberty라고 합니다. Liberty. 레벨, 수준이나 단계, 정도를 의미한다라는 거. 레벨. 예쁜 여자 눈이 있네요. Eyelid가 보입니다. Eyelid. Eyelid가 뭐예요? 눈꺼풀을 의미하죠. 눈꺼풀을. 눈을 덮어주는 이 뚜껑 같은 이 부분. Lid 하면은 뚜껑입니다. 뚜껑. 눈꺼풀은 영어로 뭐라고 한다? Eyelid라고 해요. Eyelid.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술을 liquor라고 하잖아. Liquor.
그래서 liquid 하면은 액체를 의미합니다. liquid, 액체. Literature 하면은 litter가 뭐냐면 letter, 글자에서 왔죠. 그래서 글자가 모인 거가 문학이 되겠죠. 브이로그 많이 찍죠. 로그, 일지나 기록을 의미하고요. 통나무를 log라고 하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로그랑 전혀 다르게 생긴 logic이죠. Logic. 뜻이 전혀 다른 거죠. 로직이 있어야 된다. 뭐예요? 논리 타당성. 그다음에 loss는 뭐야? 당연히 손실이지. 아, 지금 요즘 loss 났어, loss 났어. 손실이야. 분실. Loss. 그럼 분실물 센터를 영어로 뭐라고 하지? Lost and found라고 하죠. 분실에서 found, 찾아준다. 분실물 센터를 lost and found라고 하니까 이것도 챙겨두시고요. 라운지 아시죠? VIP 라운지, 무슨 라운지, 멤버십 라운지. 라운지는 여러분들 결국에 휴게실을 의미하죠. Lump가 있습니다. 얘랑 구분하셔야 돼요. Lamp. Lamp는 뭐였어? 등이었잖아. 등. Lump는 뭘 의미한다? 혹이나 덩어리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혹 같은 게 있으면 jump에 가야 되잖아. Jump, lump. Lump는 혹이라고 외워야 되겠구나. 이렇게 외웠습니다. Luxury. 호화스러운, 사치스러운 luxury. Machine, dancing machine 아시죠? Dancing machine. 우리 우주 조교님이 되게 춤을 잘 춰요. Dancing machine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machine은 기계입니다. Magazine. Magazine이 뭐야? 잡지죠. 모르시면 안 돼요. Magnet 이건 알아셔야 돼요. Magnet은 뭘 의미한다? 자석을 의미한다. Magnet 한번 보시면 되고 majority, major 아시죠? Major. Majority는 메이저리그, 즉 다수, 주요한 이런 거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